안녕하십니까, 거미건설 한비호입니다. 정말 오랜 시간 기다렸죠. 약 두 달 보름을 기다렸습니다. 방수를 처음 시작한다고 세척을 시작으로 이제 오늘에서야 복합 시트를 지금 시공을 시작하고 있네요. 물론 뭐 요거는 금방 할 예정인데 아로 쪽에 이제 마감 절단을 해서 마감을 하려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. 여기 지금 한참 그 시트와 시트 사이를 에폭시 가지고 요렇게 따라가면서 접착을 지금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양반들은 이 작업만 밥만 먹으면 이 집만 한 사십 년 했죠. 그래서 엉덩이가 다 큽니다. 왜? 주저앉아서 엉덩이를 질질 끌면서 하다 보니까 자연히 쌍둥이 일곱 명, 열 명 난 주부보다 엉덩이가 더 펑퍼짐하게 잘생겼다고 봐야죠. 어쨌든 오늘 모처럼 날씨가 상당히 따라주고 있는데 앞으로 일주일만 비가 안 온다면은 이 옥상 방수가 완전히 오사마리가 될 것 같은데 또 내일 모레 또 비가 온다 해서 아이고 죽겠습니다. 진짜 올해는 이 난리도 난리도 이거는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죠. 정말로 지금 최선을 다해서 짬짬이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는데 앞에도 전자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위에 계단실은 지금 시트가 완료되고 중도까지 이제 코팅만 하면은 저 위에도 완전히 방수가 끝나죠. 자, 여기도 지금 바닥에 보시면 벤질벤질한 광택이 나는데요. 하도를 바르고 중도까지 바르고 난 뒤에 복합 시트를 지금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한 가지 복합 시트 방수를 하기까지 총 공정을 말씀드린다면 약 한 스물두 공정이 되죠. 그러면 이게 만약에 우레탄으로 한다. 우레탄으로 하실 경우에는 한 보자 청소 한 여섯 공정에서 일곱 공정 잘 돼야 그렇게 되겠네요. 근데 이거는 이십 공정이 넘습니다. 마무리까지. 그 정도로 그 제품의 특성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한번 깔아 놓으면 왜 이 건물 부술 때까지 방수에는 신경을 안 써도 된다라는 거는 벌써 공정에서 봐도 삼중 보완이죠. 그렇게 되면 우레탄보다 엄청난 돈 차이가 있어야 됩니다. 그렇지도 않습니다. 자재비를 거기다가 추가를 해서 아, 속도전으로 공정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죠. 근데 실제 뭐 기업이온 따지고 못 따지고 나도 남아야 된다 이러면은 거의 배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는 우레탄 전자에 우리가 이거 견적 지금 물량 빼기 전에 우레탄 견적을 받아, 받으셨는데 한 삼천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났습니다. 참고로 오백 평입니다. 해배가 엄청나겠죠. 그리고 아로가 적기 때문에 우레탄하고 달라서 아로를 진 자리에 그 옥상 여 계단실 할 때 아마 보셔서 아실 겁니다. 로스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. 근데도 오백 평 까는 단가가 그 정도밖에 차이 안 난다면은, 자, 여기에 우레탄을 하면 삼 개월도 안 갑니다. 왜? 이 방수층 스폰지가 돼 있기 때문에 전 바닥이 그 습기가 올라와서 다 들고 일어나겠죠. 뭐 전에도 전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레탄은 말이 좋아서 상, 하도, 중도, 상도라고 표현하죠. 자, 그걸 딱 꼬집어서 말씀드린다면 하도는 본드입니다. 중도가 우레탄이죠. 상도가 코팅제입니다. 그러면 우레탄을 슬라브 바닥에 붙이기 위해서 본드를 발라야 되겠죠. 본드를 바르고 난 뒤에 우레탄을 거기에 접착을 시키고, 그 다음에 그거를 조금 오래 가라고 보기 좋게 해야 된다 싶어서 코팅제 상도가 나온 겁니다. 아주 단순하죠. 지 이름을 제대로 듣는다면은 아마 안 하실 겁니다. 우레탄은. 우레탄 시대는 이미 지났습니다. 인자는 뭐를 하나 하셔도 한 번으로서 끝내는 그런 걸 하셔야지, 일단 돈 몇백, 몇십만 원 아끼기 위해서 자재가 들떨어진 거를 쓰신다면은 건물도 아마 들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도 경남 양산시 매곡에 위치한 천불사 극락원 옥상에서 한비호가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